네, 안녕하세요. 네, 간단한 자기소개 부탁드릴게요.
안녕하세요. 저는 2013년도 수능으로 서울대학교를 입학하였고, 건동홍 탈락자가 1년 만에 서울대학교에 입학한 노하우 전자책을 쓴 성장하는 도롱이입니다.
음, 네. 음, 음, 그러면 그 전에 실패를 일단 하신 거네요.
네, 재수를 1년 동안 했었습니다.
네. 1년 만에 서울대에 합격할 수 있었던 그 이유가 무엇일까요?
저는 좀 올바른 공부 방법으로 좀 꾸준히 공부를 했기 때문에 이렇게 할 수 있는 게 아닌가 생각이 듭니다.
네, 네,
마인드셋의 변화 때문에 1년이라는 단기간에 좀 급격한 성적 향상을 이뤄냈다고 생각을 해요.
네, 네. 음. 아, 1년 만에 마인드셋의 변화.
네,
그 마인드셋의 변화만으로 성적 향상을 기대할 수 있다는 말인가요?
네. 저는 마인드셋의 변화도 중요하지만 마인드셋을 유지하는 것까지 합쳐진다면은 성적을 향상시킬 수 있을 것이라고 생각을 해요.
네, 네. 아, 마인드셋을 하는 것뿐만 아니라 그 마인드셋을 유지시키는 것, 좋은 성적을 내기 위한 마인드셋이라는 게 어떤 게 있는지 좀 알고 싶어요.
네, 네. 저는 크게 세 가지 정도를 얘기할 수 있는데요.
네,
첫 번째로는 공부라는 것에 1년 동안은 우선순위를 두고 나머지 공부를 방해할 만한 것들은 방해받지 않게 최소화시키는 그런 마음가짐을 첫 번째로 얘기 드리고 싶습니다.
네, 네, 음, 네. 그 예를 들어서 어떤 게 있을까요?
네. 예를 들어서 요즘 또 스마트폰을 사람들이 많이 쓰다 보니까 카톡하고 또 유튜브 보고 컴퓨터 게임을 또 이렇게 하다 보면은 사실 공부할 시간이 많이 없어지거든요.
예, 예, 네,
그래서 그런 것들을 조금 조금씩 하는 시간도 다 체크해서 없앤 다음에 나는 가장 먼저 해야 되는 게 공부다.
음, 음, 음,
공부에 우선순위를 두고 하는 마인드가 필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네. 아, 되게 좋은 말씀이신 게 제 친구 중에 경찰 공무원 7급 준비했던 친구가 있었어요.
음, 네.
근데 그 친구가 저도 가끔 도서관 놀러 가서 책도 보고 그러는데 그 친구가 야인시대를 전편을 다 본 거예요.
음,
<laughs> 하라는 공부는 안 하고 야인시대 그때 김두한 이렇게 뭐 시라소니 멋있지 않냐 그러면서 저한테 막 어느 순간 근데 핸드폰을 두고 다니더라고요.
네.
네, 그래서 지금 합격하긴 했는데 그런 식으로 차라리 핸드폰이나 이런 것들을 집에 두거나 아니면 찾으러 가기 좀 시간이 오래 걸리는 그런 거리에 두거나 그런 것도 하나의 방법일 수 있겠네요.
음, 네. 네, 그것도 정말 좋은 방법이 될 거라고 생각을 해요. 그 이유가 또 눈에 이렇게 보이지 않거나 습관적으로 핸드폰을 하려고 하는데 그 눈앞에 보이지 않으면은 사실 찾아가는데 또 귀찮음이 들거든요.
음, 음, 그쵸.
그런 귀찮음을 만듦으로써 억지로 또 공부를 하게 만드는 효과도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음, 음. 그러니까 억지로 그런 환경을 만들어야 된다.
공부를 하기 힘들다면은 사실 그런 환경을 만드는 것도 큰 도움이 되겠죠.
네. 어. 사실 도롱님은 그럼 어떻게 그런 환경을 좀 조성하셨나요?
네. 저 같은 경우에는 제가 좀 수능을 본 지는 아까 2013년도에 합격했다고 했잖아요.
네.
스마트폰이 막 나오는 시점이었고 유튜브가 지금 같지는 않아가지고 사실 스마트폰으로 방해받을 거는 크게 없었어요.
아, 맞네요. 예.
그런데 저는 학원 내에서 조금 이제 인간관계에 조금 신경을 많이 쓰였고 제 스스로 판단했을 때 인간관계와 또 공부 두 가지를 동시에 할 수가 없더라고요.
음, 음, 음,
그래서 저는 5월부터는 학원에서 좀 아무하고도 말하지 않고 혼자 그냥 공부만 묵묵히 한 6개월 정도를 집중해서 했었습니다.
음, 음. 아, 그게 거의 묵언수행을 하신 거네요.
<laughs> 네.
아, 그럼 그 전에 학원 다니면서 인간관계를 맺었던 사람들은 없었나요?
네. 그 이제 2월부터 학원을 입학해서 5월까지 한 3개월 정도 다녔는데 친한 애들이 조금 있었어요.
음, 예, 음,
그래서 갑자기 내가 말을 안 하면은 좀 이상하게 볼 것 같고 갑자기 얘 왜 이래 이렇게 생각이 들 거는 같았지만 그래도 이제 1년 동안 재수를 하는 게 사실 한 번 수능을 실패해서 하는 거니까 가장 우선시 되는 거는 이제 공부고 그러기 위해서는 좀 결단을 내린 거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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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 나도 힘들지만 미래를 위해서 어쩔 수 없는 선택을 하신 거네요.
공부에 우선순위를 둬야겠다 하고.
역시 서울대 클래스. 아,
10월쯤에는 그래도 좀 학원에서도 착한 친구들이 많이 있었지만 그 내가 말을 했을 때 정말 잘 받아줄 것 같은 친구 한 명한테만 조금씩 얘기를 하고 네, 외적으로는 이제 카톡으로 한 두세 명 정도만 그리고 동네에서 가장 친한 친구 한 명 정도 이 정도 저한테 조금 저를 상처 입히는 말을 안 할 분들만 골라서 관계를 맺었던 것 같아요.
음, 음, 아. 아, 그러니까 모든 인간관계를 끊었다기보다는 나에게 감정 소비를 일으킬 만한 사람들을 배제하고 안전한 사람들만 인간관계를 구축하신 거네요.
네, 네, 네. 네. 다른 사람들하고 관계를 맺어도 충분히 재미를 느낄 수 있고 안전할 수도 있겠지만 저는 그때 정말 중요한 게 공부였기 때문에 얘는 100% 나한테 그럴 리 없을 거야 라고 생각이 드는 친구들하고만 관계를 맺었습니다.
네. 음, 음, 음. 그리고 두 번째 방법은 무엇이 있을까요?
두 번째는 이제 정말 작은 거라도 좀 공부를 하기 위한 이유를 만드는 것이 한 가지라도 만드는 것이 저는 도움이 된다고 생각을 해요.
네, 네. 음, 공부를 해야 되는 이유요?
네.
근데 공부를 해야 되는 이유는 모두 다 가지고 있지 않을까요?
근데 사실 공부를 해야 된다는 이유가 자기가 스스로 생각하기보다는 그냥 학교에 가서 남들 다 하니까 좋은 대학을 가라고 당연히 사회에서 이렇게 얘기를 하니까 어쩔 수 없이 자기도 모르게 이렇게 하고 있는 친구들이 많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네. 음, 음,
마음이 있어도 공부를 잘 할 수 있는 건 맞지만 시험 성적이 잘 안 좋거나 또 나 힘들 때는 공부를 못 하게 되더라고요.
네.
왜냐면 내 마음속에서 내가 이걸 왜 해야 되지? 이런 생각이 들기 때문에 또 제가 말한 거는 아주 좀 작게라도 자기 마음속에 좀 공부를 해야 되는 정체성 하나 정도를 심어두면은 결과가 안 좋더라도 좀 지속할 수 있는 힘이 생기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했습니다.
음, 예, 예, 예. 그럼 도롱님 같은 경우는 그게 뭐였는지 물어봐도 될까요?
네. 재수학원에 들어갔는데 사실 학원비가 굉장히 비싸요.
얼마예요?
저 한 달에 이제 약 100만 원 정도는 썼던 것 같아요.
한 달에 100만 원?
네.
어우,
제가 이제 처음으로 이제 부모님한테 수능을 실패함으로 인해서 그렇게 큰 돈을 지출하게 만든 거잖아요.
음, 예,
그래서 너무 죄송하더라고요, 부모님한테.
음,
아, 내가 수능을 뭐 못 볼 수는 있지만 적어도 내가 노력하는 거는 내가 선택할 수 있는 문제니까 그래도 나는 부모님을 생각해서라도 공부를 열심히 하자.
예, 음,
이런 이유를 가지고 성적이 안 오를 때도 열심히 공부를 할 수 있었다고 생각을 합니다.
음. 성적이 안 오를 때도 내가 합격해야 되는 이유가 있으니까, 그런 동기부여가 있으니까 힘들어도 계속 갈 수 있었던 거네요.
네. 네, 그렇습니다.
어. 그러니까 지금 말씀하신 게 내가 합격하지 않으면 안 되는 이유를 만들어라. 그리고 또 한 가지는 좀 제가 이거 덧붙이고 싶은 말인데 내가 합격해야 되는 이유를 만들어라.
네.
그러니까 지금은 어떻게 보면 합격을 못하게 됐을 때 겪게 되는 무언가 좀 마음의 피해 그런 거잖아요. 그러니까 그런 상황을 피하기 위해서 부여하는 동기가 회피 동기.
음, 음,
반대로 내가 합격하면 좋은 이유.
예를 들어서 내가 합격하면 미모의 여자친구를 만날 수 있다. <laughs> 실제로 지금 <laughs> 제가 프로필 사진 봤습니다.
아,
<laughs> 그런 어떠한 접근 동기라고 하는데 내가 합격함으로써 이득을 취할 수 있는 동기에 대해서도 한번 생각해 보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세 번째로 성적을 올릴 수 있는 마인드 세팅이란?
공부를 하다 보면은 본인의 약점이 있고 어려운 부분이 있을 거예요.
네.
그럴 때 내가 이걸 집요하게 파악을 해서 해결하겠다는 그런 좀 마음가짐 이런 게 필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 약점이라는 게 어떻게 보면 되게 추상적일 수 있잖아요.
네.
그 도롱님의 약점은 무엇이었나요?
제가 마지막까지 좀 가지고 있었던 약점이 요즘도 있는데 그 영어 영역에서 빈칸을 뚫어놓고 네.
예. 벌써부터 머리가 아프다. 네.
그게 진짜 좀 많이 힘들더라고요.
네.
많은 친구들이 어려워하는 문제이기도 하고 내가 어려워하는 유형 이런 것들이 저의 약점, 어려워하는 부분이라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그쵸. 그러니까 문제 유형에서의 약점을 말씀하신 거잖아요.
네.
문제 외의 약점을 극복하는 방법은 뭐가 있을까요?
그런 약점들을 해결할 수 있는 방법은 또 각자 상황에 맞춰가지고 스스로 조금 깊이 생각을 해봐야 된다는 생각이 들어요.
네.
예를 들어 말씀해주신 뭐 나는 친구가 너무 좋아라고 할 때는 오히려 친구를 아예 안 만나고 공부를 하면은 친구를 너무 보고 싶어서 공부에 집중도 안 되고 또 일찍 지칠 수 있거든요. 뭐 친구를 예를 들어서 뭐 일주일에 한 3번 만난다면은 그거를 한 번으로 줄이고 나머지 시간에 공부를 한다던가 이런 조금씩 줄여 나가는 방식으로 좀 점진적인 개선을 하면 좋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근데 메타인지라는 말씀을 해주셨거든요. 내 약점을 파악하는 것 자체가 메타인지라는 개념으로 설명할 수 있을 것 같은데 그거에 대한 좀 얘기를 해주세요.
메타인지라는 게 사실 자기 자신을 제대로 파악을 하는 거잖아요.
네.
그 관점에서 제가 아까 말한 것처럼 친구들과 원만한 관계를 유지하는 것과 수능 공부를 동시에 할 수 없는 사람이라는 파악을 했어요.
네.
그러니까 저의 약점인 거죠. 재수학원에서도 친구들 막 잘 만나면서 자기 공부도 잘하는 친구들도 많아요. 근데 저는 제가 생각한 저의 모습이었기 때문에 제가 파악한 모습으로는 제가 아, 두 개를 동시에 할 수 없구나라고 파악을 했고, 그 파악된 뒤에는 이제 본인이 선택을 해야겠죠. 내가 지금은 더 중요한 게 뭔가, 그리고 과감한 결단으로 선택을 하는 것까지 좀 필요하지 않을까 생각이 들었습니다.
사실 메타인지라는 개념을 서울대생, 그러니까 상위 0.1%의 비밀 막 이런 EBS 프로그램 같은 데서 가장 중요한 이유가 메타인지라고 좀 얘기를 하더라고요.
음.
내가 무엇을 알고 무엇을 모르는지에 대한 명확한 판단, 그 부분에 대해서 동의하시는지, 그리고 또 동의하신다면 경험적으로 어떠한 좀 설명을 해주실 수 있는지.
일단 메타인지가 어떤 공부를 해나가고 더 나아가서 뭐 성장을 위해서 어떤 걸 배우든지 간에 저는 가장 중요한 부분이라고 생각을 해요.
예.
나 자신이 뭘 할 수 있고 무엇을 할 수 없는지 알아야지만 그것을 꾸준히 해나가는 힘이 되기 때문에 정확히 파악할 수 있는 게 중요하다라고 생각을 하고요.
네. 예.
대다수가 공부를 하다가 동기부여가 풀어지고 결국 무너지는 성향이 발생을 하거든요.
예.
저는 이게 거의 메타인지에 기반해서 내 자신이 사실은 그렇게 오랜 기간 동기부여를 받으면서 할 수 없는데 좀 새해가 됐을 때 마음가짐으로 난 이거 할 수 있어.
아, 음,
난 지금 정말 열정에 불타 있어라고 순간적인 조금 열정에 휩쓸려서 본인의 이제 파악을 제대로 하지 못한 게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듭니다.
음. 그럼 학원 가는 거 자체가 되게 전략적이고 메타인지 때문에 가는 거일 수도 있겠네요.
네. 네, 전 그렇게 생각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어, 이게 같은 학원에 가는 거라도 누구는 그냥 막 부모님이 가라고 해서 가는 사람이 있고 스스로 가야겠다 싶어서 가는 사람이 있잖아요.
왜냐면, 네, 네.
그 차이가 엄청 클 것 같아요. 지금 얘기 들어보니까.
메타인지를 파악을 안 하고 혹시 가더라도 저는 효과는 있다고 생각을 하지만 자기가 파악을 하고 가면은 아, 내가 여기 온 것은 스스로 선택을 한 거고 이 시스템에서 내가 가장 잘할 수 있기 때문이야 라고 생각을 하고 온 거기 때문에 더 열심히 할 수 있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듭니다.
예, 예. 음, 음. 그럼 지금까지 약간 마인드셋에 대한 얘기를 했는데 이렇게 하면은 그래도 성적 올릴 수 있다. 뭐 이런 게 있을까요?
우선 저는 가장 중요한 게 문제를 많이 풀어보는 거하고 본인이 조금 부족한 내용을 학습하는 게 동시에 이루어져야 된다고 생각을 해요.
예. 음,
이제 보통 뭐 기출문제를 무조건 많이 풀어라 그러면 성적이 오른다 흔히 양치기라고 하는 방법을 강조하시는 분도 계시는데 그것이 이제 성적을 올리는 데는 도움이 됩니다.
예.
왜냐하면 내가 이미 알고 있는 것들을 문제를 많이 풀면서 익숙하게 만들기 때문에 성적을 향상시키는 데는 도움이 돼요.
음,
그런데 이 방식만 지속하다 보면은 내가 모르는 거는 풀어낼 수가 없어요.
음,
왜냐면은 문제를 푸는 양치기의 영역은 무언가 새롭게 학습을 하는 게 아니고 기존에 배웠던 거를 익숙하게 만들기 때문에 그런 것이고, 새로운 좀 성장을 위해서는 내가 잘 모르는 부분, 예를 들면 아까 말했던 영어의 빈칸 유형 같은 부분은 빈칸 유형을 어떻게 풀어야 되는지 좀 분석해보고 파악하고 그것을 내 이제 기준에서 방법을 좀 터득한 후에 그거 관련된 문제를 지속적으로 풀어본다면은 그때야 이제 또 빈칸 유형의 성적이 오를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아, 예. 예. 네. 이건 좀 공감 가는 것 같아요.
음,
내가 잘 못하는 거에 대해서 사람을 좀 피하기 마련이잖아요.
맞아요.
네. 서울대생도 그런 게 있나요?
아, 공부할 때 어려운 거 너무 어려우면은 뭐 문제집이나 시험지 덮고 그냥 좀 나가서 좀 쉬다 오는 경우도 있고, 네, 그리고 이거 문제랑 관련된 건 아니지만 제가 좀 긴장을 많이 하는 편인데, 네, 수능 때 긴장을 할 거라는 것을 어렴풋이 알고 있음에도 에이, 괜찮겠지.
네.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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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왜냐면은 그냥 다 보는 시험인데 떤다고 하면은 조금 제 마음속에 좀 그런 거예요. 조금 어렴풋이 알면서도 그냥 무심코 지나쳤던 그런 경험이 있습니다.
음. 그러면 재수 후에 어떻게 하셨나요? 그 긴장감이 여전히 있었을 것 같은데, 서울대 합격할 때는 그런 긴장감이 없으셨는지.
네. 사실 그때도 공부를 더 많이 해서 성적이 올라간 상태긴 하지만 이게 사람이 긴장을 하는 거를 막기는 어렵더라고요.
네. 음,
저는 크게 도움이 됐던 게 두 가지 정도가 있는데, 일단 하나는 제가 수능 시험 전날에 기출문제를 막 풀었어요. 근데 기출문제를 많이 풀어봤으니까 틀리지 않고 거의 다 정답을 맞았습니다. 좀 자신감이 올라오는 거예요. 왜냐하면 똑같이 볼 시험을 같은 문제인데 전에 나온 같은 문제인데 내가 다 맞으니까 자신감이 올라온 거예요.
음, 음, 음.
전날에. 그 전까지는 되게 자신감이 없었는데 네, 그렇게 마음가짐을 가지니까 조금 시험을 더 잘 볼 수 있었고, 네, 그리고 두 번째는 약을 좀 복용을 했었어요.
예, 예. 예. 음.
네, 심장을 좀 안정시켜주는 약을 복용을 했고, 이 방법은 좀 저도 추천을 드리지만 한 가지 주의를 해야 될 게, 이게 약을 안 먹다가 수능 직전에 갑자기 떨 것 같아서 전날이나 보통 당일날 먹잖아요.
예. 예. 아.
전날에 먹을 걸 결심하고 당일 아침에 먹으면은 이게 머리가 멍하거나 막 졸린 현상이 발생할 수 있어요.
아.
그렇기 때문에 이전 모의고사에서 몇 번씩 좀 먹어보면서 이게 진짜 효과가 있는지 아니면 최소한 부작용은 없는 거는 꼭 확인을 하라고 조언을 드리고 싶습니다.
이거 진짜 실용적인 꿀팁이네요.
음,
충분히 내가 활용할 수 있는 거라면 활용을 해야 되고, 그 대신 활용을 할 때 올바르게 활용하는 그런 습관을 들이는 게 굉장히 중요한 것 같습니다.
네. 네. 네, 맞아요.
네, 그럼 일단 여기까지 할까요?
네.
네.